안녕하세요 배지입니다. 오늘은 버섯의 풍미를 그대로 살린 가볍지만 깊은 맛의 버섯 카프레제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 간단하니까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할게요. 먼저 올리브 오일에 타임과 오레가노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갈아둔 마늘, 소금, 후추를 넣어서 향긋한 허브 오일을 만들어 줍니다. 오늘은 큰 황제버섯을 준비했어요. 만들어둔 허브 오일을 버섯 전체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한 단계만으로도 향이 정말 좋아져요. 속에 들어갈 방울토마토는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를 넣고 향긋한 바지를 듬뿍 올려주세요. 200도로 예열한 5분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줄게요. 치즈가 촉촉하게 녹고 버섯이 부드럽게 익으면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발사믹 식초를 살짝 뿌려 마무리해주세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영양도 가득한 버섯 카프레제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